이 사람의 마음을 돌릴 방법은요, 기다리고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비참하고 비굴하고 네가 생각했을 때 모든 자존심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행동을 하세요. 그게 퍼포먼스적으로 상대방한테 보이기 위한 행동이 아니고 나한테 진짜 너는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를 하세요. 무조건적으로 붙잡고 이거 안 돼요. 네가 생각했을 때 나는 이 사람을 위해서 뭐까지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나는 원래 이렇게 하지 않을 사람인데 얘가 이런 모습을 보면은 그래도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게 좀 다르지 않을까? 나는 그 정도의 정성과 낭만은 아직까지는 대한민국 연인 사이에 나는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각오라고 난 생각해. 네가 정말 상대방을 놓고 싶지 않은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약조야, 약조. 나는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널 붙잡아야겠다. 카톡으로 붙잡았을 때 절대 바보 같은 짓이야. 너 잘못 생각하고 있어. 비 오잖아. 네가 폐렴이 걸릴지언정 거기 그냥 가만히 있어. 그 정도의 정성은 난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. 진짜로. 상대방이 나오든 안 나오든 꿇고 있어. 그러면은 너네 집 앞에서 무릎 꿇고 있어. 이딴 소리도 하지 마. 지금 당장 나가가지고 다음날 아침 공팔 시 오십 분이 될 때까지 무릎 꿇고 있어. 그냥 비 쳐맞고 있어. 아침에 돼가지고 뭐 점심에 돼서 저녁에 돼서 걔가 무슨 일이 있으면 나올 거 아니야. 그때 네 모습을 보면서 왜 이러고 있어? 라는 말 한마디가 나올 때까지는 네가 그냥 입 닫고 있어. 그게 네가 그 사람에 대한 사죄의 마음이야. 근데 그 정도의 정성과 낭만이 없다? 포기하세요. 찾아가긴 좀 그렇고요. 그건 네가 재고 있는 거야. 너는 물불 가리지 않아야 돼. 이 상대방이 내가 가여워서라도 내가 불쌍해서라도 만나주게끔 너가 해야 되는 게 이 사람의 마음을 돌릴 방법이야. 근데 네가 거기에 대해서 그건 좀 그렇고요. 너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만나고 싶지 않은, 않은 거야. 만나고는 싶지. 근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? 내가 이렇게까지 최저의 인생을 보여줘야 돼? 얘 나한테 이 정도 사람은 아닌데? 인 거라. 스토킹이라 생각할까 봐서 그럽니다라고 하는데 그럴 거면 경찰에 신고 당해야지. 너는 스토킹 짓을 하고 경찰에 신고 당한 다음에 형을 살면 돼요. 근데 네 마음이 그 정도냐고. 유치소에 들어갈 만큼 그 상대방을 잡고 싶냐고. 근데 그 정도가 아니야. 그냥 이 사람 있으면 좋겠어. 지금 당장 없으면 내가 힘들 것 같아. 그러면 놔야 되는 게 맞아.